안녕하세요. 인코어랩 TV 김승철입니다. 오늘은 기아에서 새롭게 출시한 컴팩트 SUV인 셀토스를 좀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셀토스는 그 두 가지 엔진으로 출시가 되는데요. 첫 번째로는 1.6T 휘발유 엔진과 그 다음에 1.6 디젤 두 가지 엔진으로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일단 전면부부터 차를 좀 하나하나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그릴을 보시면은 좀 뭔가 기존과는 다른 게 좀 느껴질 텐데, 이렇게 그릴 상단부에 조명이 이렇게 왼쪽과 오른쪽에 그 LED lighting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릴 내부에는 다이아몬드 패턴이 이렇게 좀 눈에 띄고요. 그리고 이 그릴과 헤드램프 위쪽에 다이아몬드 패턴이 쭉 유지가 되고요. 그 다음에 꽤 그 앞에 깊이까지 이렇게 헤드램프의 전체적인 윤곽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LED 헤드램프는 cubicle LED 헤드램프라고 그렇게 이름이 붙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헤드램프의 아래쪽으로 방향지시등이 작동을 하고 양쪽이 다 켜지면 이런 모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헤드램프와 방향지시등 아래로 이렇게 세로로 그 3구 형태로 되어 있는 LED 안개등이 있습니다. 전체적인 측면부의 디자인은 그 최신 기아 자동차의 디자인 언어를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요 전시되어 있는 차량에는 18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져 있고, 사이즈를 봤을 때는 235, 45, 18 사이즈의 휠 타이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금호 솔루스 마제스티 타이어고요. 그리고 차체와 루프의 지붕 색깔이 다른 투톤 지붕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좀 재밌게 그 눈에 들어온 것은 이 루프 레일의 모양이 마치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는 차량이 선루프를 밖으로 열었을 때 그 열려 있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 게 좀 눈에 띄었습니다. 이렇게 일단 뒷모습을 보고 계시고, 테일 램프는 이렇게 가운데 trim, 은색 trim으로 좀 분리된 형태를 취하고 있네요. 그리고 휘발유 엔진은 이렇게 TGDI라는 로고가 눈에 띕니다. 뒷범퍼의 하단부를 보면은 일단 머플러는 노출되지 않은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 약간 메탈릭 그 룩에 뒤에 그 디퓨저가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이와 같이 트렁크를 열면 꽤 널찍한 공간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바닥판을 이렇게 좀 들어서 올리면 역시 여기에도 스페어 타이어는 마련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 대신에 공간은 좀 널찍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테일게이트의 위쪽에는 이 닫을 때 손으로 잡는 그 핸들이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이제는 실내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자세히 좀 들여다보면요. 이 도어 패널 디자인은 armrest와 그 다음에 이제 패널 부분에 비교적 좀 플라스틱으로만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이렇게 미국 보스의 프리미엄 사운드가 기아차에서는 처음으로 좀 채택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스피커의 그릴도 보면은 좀 이렇게 다이아몬드 패턴을 좀 연상을 시킵니다. 이 운전석 조정 공간 왼손 앞쪽에 그 스위치들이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on off 버튼이 따로 있는 것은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combiner 타입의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져 있어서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쓸 때에만 이렇게 올려놓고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이렇게 스크린을 접어들 수 있는 combiner 타입입니다. 운전석은 열방향의 그 전동 시트를 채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trim의 경우에는 그 부드러운 가죽으로 이렇게 이 측면 부분을 좀 부드러운 가죽으로 했고, 그 다음에 가운데 가죽은 좀 여기에 이렇게 그 통풍 시트를 위해서 천공 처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핸들과 스티어링 휠 가운데 부분, 그 다음에 송풍구와 이렇게 센터 콘솔에 적용된 무광 은색의 trim은 꽤 실내를 고급스럽게 보여주는 그런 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공간을 봤을 때 가장 눈에 띄는 것은 10.25인치 크기로 굉장히 큰 그 멀티미디어 모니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버 3가 적용되어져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셀토스는 전 trim에 차로 유지 보조 기능이 기본적으로 적용되어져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핸들 모양의 버튼이 steering wheel의 다기능 버튼 중에 있죠. 그리고 이제 계기판 클러스터에는 7인치 사이즈의 TFT 디스플레이가 가운데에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 기아 단수 표시는 이렇게 왼쪽에 들어가는데 PRND로 하고 이렇게 왼쪽으로 밀면 스포츠로 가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selector 레버를 움직이면 그 단수가 바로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DCT 변속기를 쓰는 모델의 경우에는 이렇게 변속기 온도 표시 메뉴가 따로 있습니다. 제가 이제 기아차의 메뉴 구성에는 좀 익숙하지 않은 편인데요. 제 눈에 띈 좀 차이점이라고 한다면은 현대차에서는 요 계기반에서 이런 각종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셀토스에서는 이렇게 그 가운데 모니터에서만 그 부분을 변경하는 게 가능했습니다.
제가 좀 촌스럽네요. 그리고 운전자 보조에 이 차로 이탈 방지 보조가 아까 이제 전 trim에 기본적으로 있다는 거 말씀드렸죠. 그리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인 HDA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안전구간 자동 감속과 곡선 구간 자동 감속 기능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측방 안전 항목에 안전 하차 보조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확인이 되고요. 이 자료를 보니까는 그 셀토스의 안전 하차 보조는 경고까지만 해준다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뒤에 그 child lock 잠김이 유지되는 기능은 들어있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공조장치 컨트롤 부분은 이렇게 깔끔한 블랙 표시창으로 되어져 있고요. 온도 조절 장치는 이제 한 군데만 있습니다. 셀토스에도 무선 이제 스마트폰 무선 충전이 있는데 이 차의 자료에는 이제 고속이라는 수식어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존 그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보다 좀 기능적으로 충전 속도가 개선된 것으로 보입니다. 레버 주변에 여러 가지 버튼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drive traction 버튼이 있잖아요. 요거는 사륜구동 모델에는 들어가지가 않고 전륜구동 모델에만 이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 가지의 그 traction 모드가 있고, 그 다음에 세 가지의 드라이브 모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통풍 시트가 조수석에도 이렇게 적용이 되어져 있습니다. 좌석 한번 좀 보겠습니다. 문을 열어 가지고 일단은 공간은 상당히 널찍하게 되어져 있고, 뭐 다리 쪽으로나 아니면은 헤드룸 쪽으로 이렇게 굉장히 넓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2단으로 작동시킬 수 있는 2열 시트 열선도 이렇게 있고요. 그 뒷좌석의 이제 그 콘솔 부분에는 이렇게 송풍구와 그다음에 충전할 수 있는 USB 단자가 하나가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좌석과 이 뒷좌석의 그 headlining 부분에는 LED 조명을 적용했습니다. 지금까지 기아의 최신 컴팩트 SUV인 셀토스를 보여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